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 주제는 조금 가볍지만 생각해봐야 할 문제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당선자, 당선인, 우리가 선거 때 흔히 쓰는 용어인데요. 근데 당선자가 맞을까요? 당선인이 맞을까요? 어떤 분은 당선자가 맞다고, 또 어떤 분은 당선인이 맞다고, 선관위에서는 당선인이 맞다고 그러고요. 또 헌법재판소에서는 당선자가 맞대요. 어느 게 맞는 걸까요? 별게 아니다, 뭐 그런 것까지 따지냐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사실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게 그냥 넘어가는 문제는 아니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 자, 이 문제를 처음으로 제기하신 분이 계세요. 멀리 제주에서 오셨습니다. 자, 고석준 대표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예.
예.
자, 고석준 TV라고 지금 제주도에서 채널 하나 운영하고 계시죠?
네, 예. 예, 그럼 요새 만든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예, 보면은 지금 제주도 쪽에서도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제주도에는 우리 쪽 민주진보 진영의 세력이 공고하게 돼 있습니다.
예.
예.
특히 이 제주는 또 역사적인 어떤 아픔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우리 민주진보 진영과 함께 해주고 계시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꼭 민주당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또 4.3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민주진보 진영에서 함께 힘을 보태고 계시지 않는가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네.
지역에서 활동하실 때 뭐 좀 도움이 되나요?
아니, 저는 뭐 정당인으로 생활하고 있는데요. 열린우리당 시절, 노사모부터 저는 출발했는데, 그때부터 제가 정당 생활하면서 지금 20여 년 동안 제주도는 우리 민주진보 계열에서 국회의원은 계속 배출해 나가고 있어요.
열린우리당 시절이면 되게 오래 하셨네요.
저도 정당 생활이 한 21년 정도 됐죠.
노사모 생활도 하셨고요.
예, 그렇죠. 제가 노사모를 시작으로 했었어요. 소위 말해서 뭐 운동밥은 없는데, 노사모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운동권도 아니고 그냥 생활 정치로 시작하다가 정치 생활로 바뀌었습니다.
예. <laughs> 생활 정치에서, 그렇지요.
<laughs> 그러니까 생활 정치였잖아요. 노무현 대통령이 추구했던 게 생활 정치 아닙니까?
사실 그 노무현 후보, 당시 후보가 호남에서 처음 이렇게 조금 그 빛을 좀 봤지만, 제주부터 바람을 일으키기 시작한 게 사실이거든요.
그렇죠.
예.
선거에서도 남풍이 중요하잖아요.
제주, 부산, 울산 오고 난 다음에 다시 광주를 갔더니 광주에서 이제 뜨거운 환영을 받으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대선 주자가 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또 노무현 대통령 말씀에 후일담인데 그때 당시 경선했을 때 3등인가 했었어요.
<laughs> 예.
그때 제주에서 1등 하신 분 누군지 모르겠죠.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예.
한화갑 씨요. <laughs> 한화갑 씨가 제주도 1등 했어요.
아,
2등도 생각 잘, 2등이 그럼 이인제 씨겠죠.
네.
3등이 아마 노무현 대통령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때 3위를 했다라는 게 상당히 큰 의미를 가졌었어요.
네. 그땐 대의원만 갖고 하는 거죠. 한 대의원 해봐야 뭐 200명 내외일 거야, 아마.
예.
제주에서.
그러니까, 오, 사실 노무현은 뒤에서 아마 헤맬 거다, 아마 컷오프 될 거다 라고 했었는데, 오, 3위까지 왔어?
그렇죠. 3위, 거기서 희망을 얻은 거예요.
예.
3위.
야, 그러면 이제 다음은 이제 부산이고 울산이고 하니까, 야, 이거 희망이 있겠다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불길이 솟아오르기 시작했고, 다시 그러다가 이제 광주 가서, 이제,
그때는 제가 뭐 정당 생활 한 거 아니고 그 역사책에서 본 겁니다. <laughs> 저 선배님들한테, 제가, 예.
<laughs> 예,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그만큼 제주도가 중요한 곳이다 라는 얘기를 드리는 건데, 자, 오늘 주제가 당선자냐 당선인이냐 이 문제를 두고 이제 거론을 할 건데, 자, 당선자 당선인 이 문제를 어떻게 해서 관심을 갖게 되셨어요?
아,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제가 제주도의 대표 언론인 일간제주라고 있어요. 그 일간제주 TV와 함께 인터뷰를 하던 중에 정식 주제가 있었는데 이제 제가 그냥 환기 차원에서 당선자, 당선인에 대한 정의를 내려보고자 했는데 그 방송 나간 한 3일 후에 CBS 뉴스쇼에서 김현정 씨가 거론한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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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도 분명 이명박 대통령 당선 이전까지는 당선자로 불렸었는데 보도지침이 내려왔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보도지침이라고 하면은 뭐 저희가 뭐 언론 통제 뭐 이런 식으로 비칠 수 있는데 저도 이 부분 때문에 공부를 좀 해봤어요. 언론 지침이나 보도지침이라 하면 예, 법에 근거하지 않는 일을 이제 힘에 의해서 물리력에 의해서 강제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네.
공직선거법 개정이 94년인가 97년도에 돼 있더라고요.
네.
그거를 이제 준용을 안 해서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이제 당선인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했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사문화됐던 법이었죠.
네.
예, 이제 2008년 전까지 계속 당선자로 쓰여 오다가 당선인으로 바뀌었죠.
보도 지침이란 <laughs> 말씀하셨잖아요. 예.
보도지침은 저도 김현정 뉴스쇼에서 보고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기억이 나는 것이 그때 보도 지침 비슷한 게 내려오긴 했으니까 우리가 보통 보도 지침이라 얘기하는데 당시에는 이 공문상 협조 요청이라고 왔었어요.
뭐 저는 알지도 못하는 부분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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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말을 쓰지 말아달라.
그러겠죠.
법으로는 이게 맞다.
아, 그렇죠. 준용한 게 있었겠죠.
예.
그냥 무턱대고 바꿔달라 해서 무슨 무슨 법, 공직선거법에 의해서 이렇게 하라 했겠죠.
그쵸. 예. 네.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전에 이제 이동관 대변인이 당시 나타나가지고 당선자, 당선인 혼용하고 있는데 당선인이 맞다고 그렇게 했더라고요.
아, 그때 당시 대표님이 아시아경제에서, 아, 불교 방송이었어요?
예. 그때 불교 방송이었죠. 네.
아,
그래서 이제, MB에 대해서 별로 안 좋아했죠. <laughs> 아, 우리 불교 방송 입장에서는 이제 MB는 아주 근데 불교방송 쪽에도 MB를 팔아먹은 사람이 좀 있었어요.
그렇죠. 음,
예, 그래서 그 밑에서 출세했던 사람들도 있긴 한데, 하여튼 그때 그래가지고 내부의 여러 가지 논의도 없이 갑자기 당선자라고 쓰던 게 당선인으로 바뀌었던 기억이 저도 나요.
네. 음, 어. 아, 대표님께서도 이 부분에서 알 수 있겠네요.
예, 그 당시에 제가 저도 좀 불편했던 것이, 아니, 헌법에는 당선자가 맞는데 떡하니 하위법에서 당선인이라고 그래놓고서는 당선인이 맞다 우기나?
현직 기자였으니까. 예.
진짜 그런 생각을 했었었어요.
그때 우리가 정권을 뺏기면서 유행했던 말이 있었죠. 패족. 패족의 심정에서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패족인데 지금.
제가 이 발언을 하게 된 거는 뭐 방송을 통해서 얘기하고 싶은 건 우리가 175석이 됐잖아요.
네.
다시 한번 환기를 해야 될 시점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당선자, 당선인이 말 자체가 약간은 그 MB 정부에서 약간의 권위주의적이라든지 또는 자신들이 어떤 다시 기득권을 회복했다라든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시작된 말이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라고 추정할 수 있죠. 추정.
예, 그러니까 볼 수도 있겠다.
예.
<laughs> 아, 추정이나 볼 수 있겠다나.
맞아요.
<laughs> 그치?
<laughs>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잠시 좀 정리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면 당선자, 당선인, 그 말 법적인 근거는 없느냐? 뭐 우리가 잠시 앞서서 말씀은 좀 나눴습니다만 정리 좀 할 수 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어떻게 돼 있나요? 이게 법적으로는?
법적으로는 이제 당선자라고 헌법엔 돼 있고, 예, 공직선거법에서 94년도부터, 뭐 숫자 말하는 게 좀 민감한데, 저 기억으로 94년인가 97년도부터 이제 당선인이라고 권고하라는 내용이 있어요.
헌법에는 당선자. 어, 음, 음,
예, 그렇게 됐는데, 왜 그 이후로 시행이 안 되었나?
음,
이건 사회적 합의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사문화된 법이라고 하죠.
네. 그렇죠.
계속 사문화된, 예, 안 쓰고 있다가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그 조항을 이제 끄집어내서 사용하게 된 거죠.
안 쓰고 있다가, 어,
그리고 지금 저도 그걸 자세하게 봤는데 이번 선거에서 22대 국회에서 당선증에 보면 선거관리 당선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죠. 당선인으로 나오더라고요.
그거는 선거관리위원회는 이제 공직선거법을 준용받는 곳이기 때문에 뭐 그 선거관리위원회에서도 전화해서 문의를 해봤어요.
네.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당선인이 맞다.
음,
본인 저도 사적으로 친한 분들도 있어서 전화해봤는데 거의 이게 무의미하게 넘어간 것, 어떤 과정에서 넘어가지도 모르고 그냥 쓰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
음, 어,
어떤 과정에서 이런 걸 모르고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거기는 공직선거법을 적용받는 곳이기 때문에 바뀌는 순간 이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렇게 한 것 같고, 이제 대중들과 정당인 선거 관계자 이제 혼용이 되는 이제 좀 난잡한 용어가 되어버렸죠.
음, 어, 근데 제가 보기도 그래요. 보면은 선거 끝나고 난 다음에 당선자, 당선인 혼용이 되기는 해요.
그렇죠.
근데 법적으로 보면 둘 다 일단 근거는 있긴 있네요.
네, 근거는 다 있는 거예요.
다만 당선자는 헌법에 규정이 돼 있는 거고, 당선인은 공직선거법인데 한 94년부터 한 4, 5년 정도 사문화돼 있다가,
그렇죠. 공직선거법이에요. 우리 저 검찰에 말하면 캐비넷이라고 하죠.
아, 캐비넷에 들어 있다가
캐비넷에 묻혀 있다가 MB가 되면서 이동관 씨가 나 업적이다.
MB가 꺼냈구나. 어, 아,
이건 추정입니다. 추정. 또 구속시키면 안 됩니다. 예, 추정이 추정.
아, 근데 이동관 씨는 사석에서 자기가 말을 바꿨다, 용어 바꿨다, 그게 자랑스럽게 하더라고요.
아, 그런 얘기 했어요? 아, 역시 중앙에서 기자 생활로 해서 검증, 아니, 제주도에 있을 때 얘기하면 검증이 안 돼가지고 또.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를 듣는데 되게 꼽더라고.
예. 아,
<laughs> 아니, 당선자, 당선인 가지고, 그러니까 사실 당선자가 더 맞는 표현인데, 헌법상으로.
맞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헌법 전공이라 당선자가 맞는데 굳이 당선인이라고 우기는 것도 기분 나빴는데, 그걸 자기 업적이라고 막 하니까 더 기분 나쁘더라고.
네.
그래가지고 아이씨 저씨 이러면서 내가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억에 남는 거예요.
네. 이게 법적인 그 용어보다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생각했을 때 이제 관계 설정이라고 하죠.
네.
우리가 선거 전에 우리 유권자와 후보자의 관계 설정이 돼 있지 않습니까?
음,
선거 이후에도 선거위원은 당선자와 유권자가 돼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선거 이후에는 당선인이 돼 있고 유권자는 유권자 그대로 있으면 그럼 유권인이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선거 이후에는 당선인도 당선인이고 유권자도 유권인으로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만 유권자는 이제 격을 나눈 거고 그렇게 되면 낙선자한테 낙선인이라고 잘 안 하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계급을 나눈 것도 아니고.
그냥 당선자, 당선인 이렇게 얘기하면 별로 기분 안 나쁜데, 예?
그렇죠.
이걸 딱 해석을 해서 보면 기분 되게 나빠요. 당선된 사람, 표 있는 놈, 떨어진 놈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된 사람은 사람인.
되면은 된 사람이고 그러면은 놈.
떨어지면 너 낙선자라고 하잖아.
그렇죠. 나 떨어진 놈.
아니, 낙선인님, 낙선인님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렇죠.
낙선자라고 하잖아.
그렇죠.
낙선되면 놈이고 당선되면 사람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선거 당선되는 순간 놈에서 사람으로 이제 승격된다는 얘기 아니야.
사람, 낙선된 사람은 계속 놈이고. 그거 아니잖아요, 이거는.
아, 그러네요. 근데 이게 뭐 사회적 합의가 있으면 상관이 없지만 사실 합의는 없었던 거 아닙니까?
제가 뭐 서두에 얘기했는데 세 가지 정도의 문제점을 제기했을 때 첫 번째, 사회적 합의가 중요한 거예요. 어떠한 법의 근거는 돼 있지만 사회적 합의가 없다 보니 이 혼재가 된 거예요.
그렇죠. 음,
언어에는 일관성이 있어야 돼. 이건 어제 교육적 측면에서도 되게 안 좋습니다.
음,
자라나는 이제 세대들이 봤을 때 엄마 아빠 당선자가 맞는 거예요. 당선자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렇죠.
일어나되 제가 주장하는 거는 당선자가 맞지만 당선인이라 불려도 됩니다.
네.
하나의 원칙을 세우라는 거죠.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제가 교과서에도 보니까 어떤 교과서는 당선자라고 돼 있고요.
그렇죠.
어떤 교과서에는 당선인이라고 돼 있어요. 또 재밌는 거는 같은 교과서인데 앞쪽에는 당선자라 그랬다가 뒤쪽에는 당선인으로 돼 있다가 혼재되어 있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게 그만큼 사회적 합의가 없었다는 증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제가 문제 제기하는 첫 번째가 사회적 합의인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가 우리 아까 잠시 얘기를 하다가 말았습니다만, 아니, 표 가진 놈, <laughs> 표 가진 놈 유권자, 그리고 떨어진 놈인데 당선됐다고 당선된 사람인 거야.
떨어진 사람 놈이고.
이거는, 그러면은 놈에서 사람으로 승격한 거냐.
그럼 낙선자한테도 낙선인이라고 불러주면 돼요. 근데 왜 낙선인이라고 안 부르죠?
그렇죠.
여기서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편으로는 권위의식이다.
계급을 나눈 거는.
계급을 나누는 거다.
그렇죠.
라고 볼 수도 있고, 나는 이제 기득권층이 된 거야.
장용진하고 이제 고석종이가 까칠한 놈이다 될 수도 있는 거고. <laughs> 저것들은 뭐 어저께 부부싸움 해가지고 여기서 방송에 나와가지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용산에서 바라볼 수도 있는 거고.
본인들은 기분 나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짚고 넘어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보면은 당선자에서 당선인으로 바뀌었다는 건, 내가 좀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는 의미가 분명히 되는 것 같아요.
뭐 당선된 분들한테 이제 기분 좋으라고 한 말 같은데, 이제 하늘 같은 이제 국민이 낮아지는 이제 결과가 초래가 돼서 문제 제기를 했던 겁니다.
네. 두 번째 말씀하신 이게 기득권이라는 문제, 이 문제에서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한다.
네. 네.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되는데 왜 더 기득권을 더 쥐려고 하느냐, 사소하게 이렇게 표현에서부터 쥐려고 하느냐, 이런 지적 피하기는 어렵긴 하겠네요, 확실히.
네. 네. 이제 뭐 선거 있을 때마다 20년 동안 제가 지켜본 바는 국민들이 원하는 거는 국회의원들의 기득권을 내려놔라. 국회의원을 뭐 포함해서 뭐 권력자들 기득권을 내려놔라 하지만 뭐 실질적으로 이행된 바는 없습니다.
그렇죠.
뭐 이건 제가 뭐 확대 해석하는 걸지 모르겠지만 이런 용어에서부터 정리가 안 되면 실질적 기득권 내려놓기는 요원하다, 공연불이다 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니, 국민은 놈이고 자기는 인인데, 그거 어떻게 그렇게 말 이름 가지고도 제대로 내려놓지 못하는데, 권위의식을 내려놓지 못하는데 뭘 내려놓겠어요.
이건 너무 어떻게 기득권이 내려놓을 수 있겠어요? 그리고 또 이건 또 혼재돼서 이제 짬뽕이 돼 있는데 당선인이라고 하는 표현은 국회의원, 자치단체장, 대통령한테는 당선인이라고 많이 해요.
근데
도의원, 시의원한테 당선인이라는 표현 잘 안 쓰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아, 그러네. 도의원, 시의원 당선 맞네, 맞네.
한테 거의 당선자라고 쓰는 게 한 70%일 거예요.
<laughs>
이제 선출직 공직자의 계급을 나누는 말이 될 수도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네요.
국회의원, 도지사, 국회의원, 자치단체장, 대통령을 가르쳤을 때 당선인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도의원, 시의원들, 군의원들 이런 분 보고 당선인이라고는 잘 쓰진 않아요.
그렇죠.
쓰는 막 혼용돼 있는데 퍼센테이지로 이렇게 보면은 많이 쓰진 않는다는 거예요.
사실 제가 기억해도 그래요. 보면은 도지사 당선인인데,
그렇죠.
시의원 당선자라고 쓰더라고요.
시의원 당선, 예, 그게 막 혼재돼 있는 거죠. 계급을 나누는 단어가, 예,
그렇죠. 구의원 당선자라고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이게 참 알게 모르게 이런 계급을 나눈다, 층을 나눈다 이런 의미도 있겠군요.
그렇죠. 네, 뭐 이제 저 기득권 내려놓기의 첫 출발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까칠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실은. 아, 우리 까칠한 게 아니야, 이거. 까칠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이제 고도의 이제 정치력인데 물 들어올 때 고기를 잡아야 되잖아요.
<laughs> 네.
선거 때 아니면 이 이슈에 대해서 말 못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슈를 지금 선거 때고 이제 뭐 당선자라는 말을 쓰니까.
예, 그렇죠. 이제 개원되면 22절 개원되면 이 말을 하면은 너 이상한 놈 아니야 할 거예요.
그렇죠. 지금
개원되기 전에 빨리 정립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혹시 아십니까? 이번에 지금 저 국회의원들 당선되신 분들 총회를 열어요.
예.
그래가지고 원내대표만 뽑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당선인 총회라 그럽니까? 당선자 총회라 그럽니까? <laughs> 당선자 총회라 그래, 또.
그럼 제가 세 번째예요.
아, 세 번째.
민주당은 당선자라고 해야 한다.
아, 민주당은 왜? 민주당만 왜?
왜?
<laughs> 네.
민주당은 왜? 민주당의 전신은 새정치국민회의부터 시작한 우리 중산층과 서민을 위한 정당입니다.
네.
김대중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중산층과 서민을 대변하려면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당선자가 돼 있어야 됩니다.
네.
당선인이 아닌. 국민의힘은 당선인이라고 해도 돼요.
아, 쟤들은 원래 기득권층이니까.
이거는
<laughs> 음,
저 가르쳐 주는 거예요. 프레임 전쟁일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당선자라고 고집하면 따라오게 돼 있고, 저는 국민의힘이 당선인이라고 해서 무방해요.
음, 음,
저희는. 우린 중산층과 서민을 위한 정당이기 때문에 용어의 정리는 반드시 필요하다.
음, 음,
제가 주장하는 당선자가 아니어도 됩니다.
음.
이 이후로 당선인으로 하자 해서 사회적 합의를 거쳐서 이렇게 해줘야지. 이제 교육 측면에서도 되게 안 좋아요.
네. 확실히 그런 면은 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 이명박 시절에 당선자를 당선인으로 바꾸는 거 역시 가보면 일종의 프레임 전쟁이었거든요.
그렇죠.
그 프레임에 말렸던 건데,
그때 당시 우리가 폐족이어서 말을 못했죠. 이제 우리가 좀 살아났잖아요.
패족 하지 마, 진짜. 아우, 섬찟해요, 진짜. 지금 그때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도 한 그 무렵 한참 뭐 선거 대선 지고 뭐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고 하는 그 1, 2년 사이 참 많이 힘들었었어요. 예.
그렇죠.
참 그러고 보니 그때 폐족이라고 불렸었군요.
네.
<laughs> 그러니까 폐족이니까 할 말이 없었겠네, 우리는.
그때는 할 말이 없었는데 이제는 말할 수 있죠.
예, 그 이제는 말해야 되겠다.
아, 그리고 뭐 장 대표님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이 변방에 있는 제주도에서 했던 발언까지 이제 스케치가 돼서 이제 오늘 같은 자리를 마련해줘서 앞으로 저도 자주 와서 우리 제주도의 정치 상황, 제주도가 또 대단한 곳입니다.
예, 그쵸.
열린우리당 시절부터 해서 20여 년 동안 계속 민주당이 집권하고 있고 저 국회의원 선거를 광주 전라 빼고는 없을 거예요. 네, 민도가 높고 항상
또 제주도가 아주 옛날부터 이렇게 저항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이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억압하려고 하면 반드시 저항하는, 예, 절대.
야도라고, 야도. <laughs>
<laughs> 근데 보면 참 그래서 더 많은 핍박과 서름 희생을 치르지 않았는가라는 생각도 참 많이 들어요. 제주도 소식은 가끔씩 제가 여쭤보고 또 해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laughs> 예. 자, 세 가지를 우리가 좀 나눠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예, 예.
왜 당선자, 당선인 이게 중요한 얘기냐. 이 첫 번째, 이거 당선자에서 당선인으로 바꿀 때 아무런 사회적 합의가 없었다.
합의가 없었다. 예, 그게 가장 중요해요.
예, 두 번째, 이게 국민은 놈이고 <laughs> 당선된 사람이고, 예, 이건 좀 곤란하지 않느냐.
그리고,
또 낙선된 놈이고 당선된 사람이고 이것도 안 되는 거고, 기초의원 놈이고 <laughs> 국회의원 사람이고 <laughs> 국회의원 분이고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리고, 네,
그죠? 아, 이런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걸 좀 용어의 정리, 순화가 필요하다.
네, 그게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민주당만큼은 좀 스스로 좀 내려놓고 국민들과 함께 해야 한다는 점에서 또 한번 고민해봐야 된다.
잘하고
이렇게.
이번 22대 국회에서 뭐 저같이 변방의 작은 목소리를 우리 장용진 대표님께서 그래도 메이저에 있는 언론인 출신이고 중앙대학교도 나오고 뭐 아셔 매일경제 허동준 선배님도 저를 아시던데 제가 예전에 허동준 선배님과 같이 정치를 했었어요.
<laughs> 중앙대학교요? 아, 허동준, <laughs> 예, 동작을,
아, 이 자리를 통해서 이제 불운한 정치인들도 한번 오픈하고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지금 동작을이, 사실 서울에서 동작을이, 사실 거기가 완전 뜨내기 집합소가 돼버렸어요.
예, 예, 알죠.
항상 보면 사람이 바뀌어요. 근데 원래 그 자리가 허동준이라고 중앙대 총학생회장의 전대협 대변인 하던 양반, 그분이 거기 있었는데 이분이 좀 비운이죠.
그렇죠.
끝끝내 국회의원 배지를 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자기 절친한테 그 자리를 뺏겼어요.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허동준계입니다. 열린우리당 청년위원장 선거부터 같이 해가지고.
아, 그랬구나. 그때 허동준 자리를 빼앗아간 사람이 기동민이었죠.
아이, 또 낙선되니까 바로 실드 들어가네.
아, 아니, 저 기동민 절대 실질되는지.
컷오프 됐죠?
그러니까 그 당시, 예, 컷오프 됐죠.
아니, 이번 선거에서는 컷오프 되죠.
이번 선에 컷오프 됐고, 그 당시에 그 허동준 그 동작을 지역구 당시 그 지역위원장이었는데, 내쫓고 그 자리를 기동민 턱 차지해가지고,
아니, 허동준 선배님 말씀 나와서 얘기인데, 이제 한국, 저도 뭐 선배님으로 모셨는데, 한국의 정치 현실의 비극이다.
비극이죠.
왜냐면 이게 뿌리를 내려야 할 곳에 이제 동작을이라는 곳은 계속 이제 뭐 종로 같은 곳이 돼버린 거예요. 중앙정치 이슈의 뭐 싸움터.
예, 그렇죠. 거기는 이제 항상,
이게 국회의원이라고 하면 이제 입법을 해야 될 뭐 국회의원의 책무도 있지만 지역의 끈끈한 이제 지역민과 끈끈함과 이제 지역의 일을 해결해야 되는데 그 여야의 대리전의 희생양이 좀 되셨죠. 뭐 정치에서는 운칠기삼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뭐 운이 없는 거 누구한테 탓하겠습니까만은 그분이 갖고 있었던 뭐 철학 같은 거는 뭐 잘 반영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뭐 이제 그 나경원이 결국 그 자리를 차지해 버렸는데, 아, 진짜 아까워 죽겠어.
그렇죠. 네.
그 자리가 이제 흑석동, 사당동, 노량진 뭐 이런데, 예, 거기 이제 중앙대에 있는 자리거든요.
네. 저 많이 갔었어요. 네. <laughs> 중대.
<laughs> 예. 그래서 제가 그곳에는 우리 그 안진걸 소장을 한번 추천합니다.
또 안진걸 소장님도 저번에 선거 때 제주도 오셔가지고 문대림 지금 당선자 출판 기념회 때 오셔가지고 저도 육지에서 저도 저 지역에 있지만 제가 전국적으로 좀 많이 다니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안진걸 소장이 맨날 남의 선거는 그렇게 잘 챙겨줘. 근데 본인이 출마를 안 해. 근데 다음번에 동작을에는 안진걸을 내보내서 안진걸 나경원 붙여놓으면 진걸이가 사실 나경원 저 킬러예요, 솔직히.
좋아요, 좋아. 맞아.
<laughs> 자, 뭐 그 얘기는.
또 이채 양명주도 안진걸 소장님 작품이잖아요. 이 자리를 통해서 말씀해 줘야 돼요.
그렇죠. 네.
이채 양명주를 장명하신 분은 안진걸 소장님이십니다.
아, 또 장명도 걔가 또 그렇게, 아, 사실, 아, 그랬구나.
그때 은근 자랑하더라고요. 그때 부승찬 개소식할 때 만났거든요.
사실 이렇게 지금에서 고백합니다만 제가 그 양평고속도로 발견을 해놓고 너무 겁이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진걸아 혹시 이런 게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안 그래도 제보 들어왔어 그러더라고. 야, 너 기사 쓸 거냐? 그래서 쓸 거야 그랬더니 빨리 써 그러더라고. 근데 겁이 나가지고 하루 이틀 묵히고 있다가 진걸아 네가 먼저 할래? 그랬더니 알았어 라고 했었어요.
그때부터 어저께 방송에서 열받았잖아요. 그때부터 추잡은 짓을 한 거예요.
아,
나 어저께 알았어요. 부산말로 그 조국 대표님이 고마하라 뭐 있잖아요.
네.
그거보다 더 기분 나빠리. 추잡.
<laughs> 추잡한 놈.
어저께 방송하는데 1시 넘어가지고 추잡주로 <laughs> 잡혀간 줄 알았어요.
잠이 번쩍 끼지. 아, 추잡에 추접다고.
추접다.
아, 추접다. 부산 표현을.
저거 다음에 왔을 때 제주도 말을 하면 이거 방송에서 퇴출될까봐 저는 웬만하면 언어를 순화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뭐 이렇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요. 좀 가벼운 주제인 것 같기도 합니다만 또 짚어보면은 꼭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 제가 준비한 세 번째 주제는 제주도에서 오신 고석준 대표와 함께 해봤습니다.
잠깐.
네.
저번에 내가 <laughs> 방송을 잘 보는데 이거, 야, 아니, 이거 사 먹었는데, 이
아이고, 좋아하세요 이거? 이거 먹으면 좋아하시는 분들이.
윤석열 차 때문에 제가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I'm good.
예.
Good이에요, 이거. 아, 정말,
<laughs> 예, 확실히 숙취 해소에는 도움이 돼요. <laughs> 네. 좋아하시는 분 많아요.
아, 이거 제주에서 저거, I'm good이에요, 이거.
예. 이거 뭐 몇 개 더 있으면 같이 가져가야 되는데.
보내주세요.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제 게스트로 나올 수 있게 도움 주시면 이거 매일 먹어야겠어.
아.
I'm good.
<laughs> 이렇게 광고까지 또 신경 써주시고 감사합니다.
광고가 아니고 그냥 맛있어서 정말 성능이 좋더라고요.
네. 자, 네. 고석준 대표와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